달걀 후라이드예요. 구운 달걀을 말하고 계신 거임. 계란 후라이요. 구운 달걀로 알아듣고 있음. 삶은 거 아니에요. 프라이드. 프라이드, 구운 달걀로 잘 알아듣고 있음. 헤헤헤. 제가 받은 이 음식들 좀 보세요. 이렇게 같이 식사를 즐기는군요. 이렇게 제가 이 놀라운 음식들을 먹어보고 있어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같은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쉽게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건 언제나 너무 멋진 일이에요. 한국인들은 열린 마음으로 환영해줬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멋진 한국 등산 문화예요. 유튜브 채널 세계소리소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메이징을 연발하는 이 두 사람은 미국에서 최우수 여행 프로그램상 데이타임 에미상을 수상한 여행 전문 방송의 두 주인공 잭 스튜어드와 콜튼 스미스입니다. 2014년 시즌 1을 시작으로 현재 시즌 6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이 프로는 전 세계 곳곳의 아름다운 자연을 찾아다니는 프로입니다. 그들은 한국의 설악산만이 가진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을 연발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등산 도중 만난 한국인들의 친절함에 감동을 받으며 끊임없이 어메이징을 외칩니다. 등산을 하다가 한국인들에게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이런 전문 카메라를 대동하고 다니는 방송인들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등산을 경험해본 많은 일반 외국인들조차 한국에서 가장 잊지 못할 인상 깊었던 기억 중 하나를 등산 도중 만난 한국인들의 정감 넘치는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인상은 우리는 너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있던 많은 한국인들은 놀라운 등산 장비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런 등산 스틱하며 한국인들은 등산을 좋아합니다. 등산이 일종의 문화죠. 한국은 산이 많거든요. 산악지대죠. 어디서든지 등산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약간 그곳이랑 안 맞는 것 같은 어색함을 느꼈죠. 공짜 음식들, 한국인들은 이런 간식들과 장비들을 다 준비해서 가죠. 기능성 신발, 코트 등 모든 것을요. 고맙습니다. 한 잔씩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받았어? 우리 산에서 친구 만들었어. 너무 좋으신 분이야. 커피랑 콜라비 주셨네. 맛있어. 전 사과도 받았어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는 산에서 어울려 놀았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 드렸는데 너무 친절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외국인이 옆에 서 있으면 공짜로 음식을 나눠줘요. 한국으로 오세요. 한국을 방문해보기 전까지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믿지 못하는 사실들이라는 제목으로 소셜미디어에 글을 남긴 한 미국인 작가는 한국의 등산 문화에 대해 이렇게 서술합니다. 한국인들은 등산을 사랑한다.
나는 내가 열렬한 등산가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한국에서 등산을 하면서 나는 나이든 많은 사람들이 등산을 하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한국 사람들은 등산을 하는 동안에도 패셔너블하게 보이는 것을 좋아한다. 한국에서의 등산에서 내가 가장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낯선 사람들에 대한 한국인들의 친절함이다. 많은 한국인들은 음식을 들고 가서 산에서 소풍을 즐긴다. 등산하는 동안 누군지도 모르는 한국인들로부터 공짜 음식과 술을 제공받은 적이 여러 번 있다. 지난 가을 한국의 설악산을 등반하기 위해 한국으로 날아온 콜튼 스미스는 1950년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그의 할아버지를 언급하며 그에게 한국 방문은 매우 특별하다고 말합니다. 한국에 온 것이 제게 정말 특별한 다른 이유는 제 할아버지께서 한국전쟁에 참전하셨기 때문입니다. 저기 있는 동상들처럼 그렇게 산에서 전투를 벌이셨죠. 또한 그의 할아버지가 산에서 전투를 벌이셨다는 그의 말을 듣고 나니 설악산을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의 마음이 어땠을지, 그리고 정감 넘치는 한국인들을 만났을 때 그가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 충분히 짐작되었습니다. 또한 왜 시종일관 감격에 찬 그의 얼굴이 영상에 잡혔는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한국 여행 중 설악산 등반 부분을 일부 발췌하여 번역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다른 등산인들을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처럼 다들 산을 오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연결점은 세상이 훨씬 더 작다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도 그렇게 해낼 수 있다는 걸 말해주죠. 이것이 바로 저희가 1년 중 이 시점에 가을에 설악산에 온 이유입니다. 여기에 있는 잎사귀들의 색깔들을 좀 보세요. 정말 놀랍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출발했던 지점이 안 보이는 걸 보니 이 길로 쭉 계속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공룡능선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제서야 왜 여기가 공룡능선이라고 불리는지는 아주 명백히 알 것 같습니다. 능선이 마치 거대한 스테고사우루스의 등처럼 보입니다. 붐붐붐 나란히 솟아있는 험준한 산꼭대기가 여기서부터 계곡 바닥까지 쭉 이어집니다. 여기에 서면 한국의 동해가 한국과 일본 사이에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도보여행자들이 점심을 먹으러 들르는 가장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우리의 점심은 김밥입니다. 지역 모든 등산가들에게 인기 있는 음식이죠. 등산 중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음식을 나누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당근도 들어있고요. 김도 있고 밥도 있고. 이거 정말 맛이 괜찮네요. 뭐예요? 달걀 후라이드예요. 구운 달걀을 말하고 계심 계란 후라이요. 구운 달걀로 알아듣고 있음. 삶은 거 아니에요. 프라이드. 프라이드, 구운 달걀로 잘 알아듣고 있음. 호박사탕이에요. 호박사탕요?
약간 들러붙지만 맛있어요. 헤헤, 제가 받은 이 음식들 좀 보세요. 건강에 좋아요. 네, 아주 건강에 좋겠어요. 이렇게 긴 등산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식사를 즐기는군요. 맞아요. 놀라워요. 같이 식사하려고 그냥 여기에 앉은 게 전부인데 어느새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제가 이 놀라운 음식들을 먹어보고 있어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같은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쉽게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건 언제나 너무 멋진 일이에요. 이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이 근처 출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열린 마음으로 환영해줬습니다. 모든 종류의 사탕과 견과류와 음료수를 주셨죠. 정말 믿을 수 없는 멋진 한국 등산 문화로 저희들을 환영해줬습니다. 여기가 대피소인데요. 여기 작은 두 개의 자리가 오늘 밤 저희가 잘 곳이죠. 우리 옆으로 많은 다른 사람들이 잘 겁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등산 문화의 일부죠. 거대한 산과 놀라운 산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이러한 대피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 정말 힘든 하이킹이 또 기다리고 있어서 오늘 밤에 잠을 좀 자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아침이야. 좋은 아침. 잘 잤니? 난 잘 잤지. 넌 어땠어? 나도 잤지. 어젯밤에 세어보니 방 안에 있는 10명 정도가 코를 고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건 마치 코골이 교향곡 같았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았어. 훈훈했지. 그리고 지금 상쾌해. 이곳은 정말 마법 같은 곳입니다. 이것 좀 보세요. 우리는 이 작은 개울을 따라 등산을 하고 있어요. 나뭇잎의 색깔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생생하고요. 우리는 이런 돌길 같은 곳을 걷고 있어요. 마치 동화에나 나올 법한 그런 그림입니다. 전 이 국립공원에 완전히 푹 빠져 있었습니다. 나무들과 잎들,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자연의 아름다움에 필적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가 이 길에서 마주친 사람들 뿐입니다. 제 말은 미소로 환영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누구도 피곤해 보이지 않으며 그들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와 그런 에너지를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매우 감사하게 만드는 그런 무언가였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 게 너무 어렵죠. 이 산의 설악산에 왜 사찰이 많은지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마치 정말 신과 당신을 연결시켜 줄 것만 같습니다. 한국에 온 것이 제게 정말 특별한 다른 이유는 제 할아버지께서 한국전쟁에 참전하셨기 때문입니다. 저기 있는 동상들처럼 그렇게 산에서 전투를 벌이셨죠. 정말 놀랍습니다. 이것은 더 많은 어떤 힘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인 것 같아요. 아주 이국적으로 보이는 이 땅은 뭔가 다르고 새롭지만 여전히 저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우리는 지금 은둔지이자 사찰인 봉정암의 외곽에 서 있습니다. 존경의 표시로 우리의 카메라를 저 아래로 가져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봉정암의 전경입니다. 정말 매력적이죠.
계속 오르고 오르다가 이런 viewpoint에 이르면 이런 거대한 아름다운 사찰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정말 너무 놀랍죠. 우리는 나무들 사이를 누비며 이 바위들을 기어오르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기 산등성이에 다다를 겁니다. 그리고 대청봉 정상에 도착할 것입니다. 이 국립공원에서 가장 높은 산이죠. 대청봉은 해발고도 563피트 1707.9m입니다. 이 등반은 매우 가파릅니다. 빠르게 등반하기 위해 지그재그 길이 매우 적죠. 점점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뻗은 산줄기는 지난 며칠 동안 우리가 견디어왔던 이 등반을 실제로 해내게 될 것이라는 느끼게 해주죠. 이쯤 되면 다리가 후끈후끈 불타오릅니다. 우리가 내딛는 걸음마다 맞이했던 인사와 따스한 미소처럼 우리가 눈을 뜨고 손을 내밀어 다른 사람들에게 항상 열려있다면 더 나은 우리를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의 양은 말 그대로 이 세상 모험의 양만큼 끝이 없을 것 같아. 정의 개념은 나에게 정말 영감을 줬어. 사랑, 연민, 통합 그리고 개방의 감각들. 함께했던 스님, 우리와 같이 식사했던 사람들, 우리 옆을 지나갔던 등산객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이국적인 곳에 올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 아주 인상적인 경험을 가지고 떠나는 것. 이게 바로 정의지. 이게 바로 연결이야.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에는 많은 것들이 있어. 그리고 우리를 하나로 같은 마음으로 만드는 것도 엄청 많지. 이런 장소에 대한 사랑이 바로 그런 것들 중 하나야. 어떻게 보편적인 아닐 수 있고 어떻게 이런 아름다움의 경외심을 갖지 않을 수 있겠니? 그것은 지구가 당신에게 제공하는 무한한 기회의 마음을 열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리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한국인들의 등산 문화가 많은 세계인들에게는 믿지 못할 정도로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하는 문화였다니 신기할 따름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유튜브 채널 세계소리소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